입니다. 오늘은 디스라이트 상점에서 꼭 사야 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이제 매일같이 상점에 들어가 가지고 여러 가지 물품들을 사고 있는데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 이제 골드 상점에서는 이렇게 이제 프로몬이라든지 이제 고급 SP몬 그리고 이제 뭐 장비들이 나오게 되는데, 역시나 여기서 꼭 사야 되는 거는 장비는 제외하고, 장비는 사실 이제 얻을 수 있는 수급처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장비는 가실 필요는 없고, 이 이제 프로몬 같은 경우에는 아시는 것처럼 이제 영웅들 이제 승급하는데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사시는 게 좋고, 그리고 이렇게 이제 SP몬 같은 경우에도 이제 레벨업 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골드가 조금 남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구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장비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것들은 다 괜찮은 것 같기 때문에 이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우정상점에서는 역시나 프로몬 레어 요거는 꼭 이제 사셔야 되고, 본인이 이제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체력이 부족하다 싶으시면은 이제 체력, 그리고 요 옆에 거 랜덤 소환 스티커 요거 이제 계속해서 이제 수급을 하시게 되면은 그걸로 인해 가지고 이제 영웅들 이제 성을 올리는데 좀 도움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, 공명하는데 좀 도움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것도 구매를 해주시면은 좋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도 이제 우정상점에 이런 것들 꼭 구매해 주시고, 그리고 아레나 상점에서는 반드시 사야 되는 게 있죠. 스피리모 전설. 이거 이제 전설은 무조건 있어야 되겠죠. 왜냐면 <laughs> 전설 이제 에스퍼 자체 그 스킬을 올리기가 쉽진 않아요. 그래서 여기에서 꼭 이제 구매를 해가지고 요거 이제 구매하게 되면은 이 조각 모아가지고 한 명씩 한 명씩 조금이라도 이제 skill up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구매를 해주셔야 되고, 그리고 옆에 도나르 파무 얘 사야 되나요? 얘 전설인데 라고 이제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얘는 비추드립니다. 이유는 얘가 이제 사용처 자체가 PVP 제외하면 거의 없어요. PVP만 좀 사용을 하고 그 외에는 이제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굳이 뽑으실 필요는 없습니다. 그래서 얘는 그냥 패스하셔도 되고, 그 옆에 있는 프로몬 전설 요것도 당연히 필요하죠. 이거 승급하는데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 이제 하시고, 그 다음에 좀 여유가 있다고 하면은 이제 디스크들 뽑기에 필요한 디스크들 및 그리고 밑에 거 스피리몬 에픽하고 프로몬 에픽까지 구매를 해주시면 되는데, 저거까지 하기에는 사실 좀 부족하긴 해요. 이게 포인트 워를 제외하면 지금 이제 얻을 수 있는 수급처가 조금 한정적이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위에 것들 위주로만 조금 먼저 구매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레나 상점에서는 이런 것들 구매하시면 되고요. 큐브 상점 같은 경우에도 이제 디스크들 꼭 구매하시고, 여기서 반드시 구매하셔야 될 거는 초이죠.
초이 이제 아시는 것처럼 이제 1인 단위기로 해가지고 엄청난 폭딜을 넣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보스전 할 때 꼭 필요합니다. 그래서 초이 이제 공명시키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얘는 이제 얻어주시고, 그 외에 뭐 디스크라든지 이제 뭐 스피릿못 이런 것들 이제 구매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스피릿못 에픽 같은 경우에는 밑에 것보다는 이렇게 할인 들어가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로 이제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구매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. 클럽 상점에서는 디스크들 다 구매하시고, 그리고 파푸니스 같은 경우는 안 쓰기 때문에 그냥 패스하시면 돼요. 그냥 패스하시고 나중에 이제 클럽 레벨이 올라가게 되면 초기화석이라든지 촉매색이라든지 성감 디스크 조각 등을 이제 구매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클럽 상점에서는 계속해서 포인트 모으면서 디스크 사다가 나중에 이제 클럽 레벨이 올라가게 되면은 그에 따라서 나머지 것들도 구매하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수용 상점에서는 달리아, 샌더 두 가지는 반드시 이제 사셔야 되겠죠. 아시는 것처럼 이 두 명은 얻기가 막 쉬운 건 아니에요. 이게 뭐 사성 자체가 뭐 에픽이 쉽게 나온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쉽게 나오기는 아까 한 마리 정도는 나오죠. 근데 이제 내가 원하는 게 안 나오기 때문에 얘네 공명하기가 쉽지는 않아요. 그리고 샌더 달리아는 계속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 두 명은 반드시 구매를 해주시고 나머지 것들로 뭐 프로몬 전설이라든지 프로몬 에픽 같은 거 구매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리추얼 상점에서는 이제 굳이 뭐 구매할 게 딱히 있지는 않아요. 그래서 뭐 중급 신성 음파 커스텀 패키지 정도 구매하시고 나중에 크로노스 14단계 클리어 하시게 되면 초기화석 같은 거 구매하시고 내가 골드가 부족할 때 여기에서 이제 골드 구매하는데 활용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상점에서 꼭 구매하면 좋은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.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